사월 이십삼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너무 늦거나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당신이 삶의 어느 위치에 있던 오늘날 당신이 처한 상황이 무엇이던 상관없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달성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꿈과 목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인생에서 어떤 의미 있는 성공을 하기에는 너무 나이가 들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말씀으로 새롭게 하십시오. 당신의 생각을 바꾸십시오. 모세는 팔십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모세의 나이가 그의 운명을 가로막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칠십오 세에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너무 늦었거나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낙담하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성장함에 따라 어려움이나 힘든 도전의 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전들은 주님에 대한 당신의 믿음을 나타내고 그분의 말씀을 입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의지해서 영광스럽고 승리하는 인생을 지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사용하는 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것이 아브라함이 행한 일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때 아브라함은 나이가 거의 백 세였고 단 한 명의 자녀도 없었지만 그는 말씀을 믿고 말씀을 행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은 그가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사역, 재정, 건강, 가정에서 당신이 원하는 변화는 가능하며 그 변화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서 세력을 얻을 것이라고 확신하십시오. 그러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언제나 기뻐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당신의 영광스러운 생명, 의, 그리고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너무 늦거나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달성할 수 있는 꿈과 목표, 갈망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너무 늦거나 불가능한 일이 절대 없음을 의식하고 언제나 도전하고 성장하고 도전하고 성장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임을 우리의 믿음을 통해 나타나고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광스럽고 승리하며 지속적인 성공의 삶을 이루는 그런 삶을 입증하며 나타내는 삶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우리의 사역, 재정, 건강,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변화는 언제든지 가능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풍성한 열매들이 우리의 삶에 열매 맺을 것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마음은 말씀으로 끊임없이 새롭게 되어 오직 탁월함을 생각하고 탁월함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세력을 얻어 말씀이 말하는 바를 성취합니다. 나는 어디를 가든 주님을 아는 지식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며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